안녕하세요, 봄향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또 제작 랜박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제가 영상을 한동안 안 올렸었는데 이제 최근에 제작 랜박 요청이 좀 몇 개가 들어와서 이렇게 이번에도 제작 랜박 영상을 들고 왔고요. 제가 오랜만에 랜박을 제작하다 보니까 최근에 올린 제작 랜박에서는 이걸 제작을 못했었는데 갑자기 이게 생각나가지고 이번부터는 이렇게 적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날짜 적혀있고 제작한 날짜 적혀있고 거래님 투바투 3배 제작 랜박이고요. 수량은 하나고 반택포 포함해서 22,000원치를 주문해주셨어요. 그래서 토탈 22,000원치를 61,000원치로 넣어드렸는데 밑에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데 반값 택배비 1,900원을 22,000원에서 빼면은 20,100원인데 그거 3배 해서 60,300원이 원래 들어가는데 조금 더 넣어드려서 61,000원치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있고 한번 빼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빼고 왔고요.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3세트씩 들어가고요. 랜박에 들어가는 물품은 전부 다 제 출처라서 출처 남기실 때는 전부 다 봄향으로 남겨주시면 엔차거래 및 재판이 가능해요. 그다음 엽서. 아마 랑데뷰 재질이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 발주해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얘네들은 2세트가 들어가고요. 원래는 2세트까지 중복 원하셨는데 제가 지금 도안 개수도 많이 없고 수량도 많이 없어서 3세트까지 가능하냐고 제가 여쭤봤는데 가능하다 하셔서 3세트까지 최대 중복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포카 보여드릴게요. 2세트씩 쭉 들어가고요. 쭉 2세트씩 들어갑니다. 쭉 단면이고요. 계속 2세트씩 들어가고 여기서부터는 양면에다가 한 세트 2개 들어가고요. 2세트, 그리고 쭉 3세트입니다. 얘는 무광이에요. 이거 가로 포카고요. 단면입니다. 2세트씩 들어갑니다. 이 도어는 3세트 들어가고요. 2세트, 마지막 3세트. 네, 이렇게 해서 거래님 투바투 3배 제작 랜박 구성 소개해드렸고요. 이렇게 제작 랜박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